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복된 주일에 성령의 사람 라마나욧 이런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성령의 역사 라마나욧 이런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참 믿음이 중요한데 믿음은 기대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나를 축복해 주신다, 이런 기대감으로 매일 우리가 주님을 찾는다면 어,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를 만나 주시고 함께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또 기도 제목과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문제가 안 되는 인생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문제에 묶여 살지만 문제가 있지만도 어떤 사람은 그 문제를 기회로 삼는 사람입니다. 파, 파도가 아무리 세고 성난 것처럼 보여도 결국은 이 파도가 물거품으로 사라지고 마는 것이죠. 동이 트기 전에, 동트기 전에 가장 어둡습니다. 새벽에 그 시간이 지나면 이제 찬란한 태양빛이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누구나 막막한 상황에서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아, 진짜 인생에 있어서 부끄러운 것은 그 순간을 기다리지 못하고 포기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하나님 자녀된 우리에게 오늘 인생 가운데 정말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앞으로 전진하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나비 효과라는 그런 그 말이 있습니다. 미국의 기상학자 에드워드 로렌츠는 천구백칠십이 년 나비 효과라는 그런 이론을 발표했습니다. 브라질의 산나비의 이 날개짓이, 작은 나비가 이 날개짓을 하는데 이것이 참 이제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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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텍사스에서 돌풍을 일으킬 수 있다는 이런 이론입니다. 일반적으로 사소한 변화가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의미지요. 예수님께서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가르치실 때 겨자씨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이 겨자씨는 아주 작지만 이것이 씨가 땅에 심기고 자라며 새들이 둥지를 트는 커다란 나무가 된다는 것이지요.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어도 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이 산을 향하여 명했을 때 바다로 던져지는 그런 역사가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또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지만 우리는 겨자씨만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할렐루야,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고 새롭게 하시고 축복하시고 회복시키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다윗이 나옵니다. 다윗은 오늘 인생 가운데 참으로 위기도 많았고 어려움도 많았고 고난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은 바로 위기를 기회로 바꾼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시골의 작은 시골에 정말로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절대 순종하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힘으로 삼았을 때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 참으로 큰 변화의 그런 삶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처럼 저와 우리 성도님들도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그런 복된 삶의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다윗이 이제 사울을 피해서 도망을 갔습니다. 오늘 다윗이 어디로 도망을 갔느냐? 라마에 있는 나욧으로 도망을 갔, 갔습니다. 오늘 십구 절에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하매. 자, 라마는 이제 지명이죠. 나욧은 이제 어떤 선지학교 공동체 생활을 하는 그런 곳을 나욧이라 합니다. 라마에 있는 선지학교 라마 나욧으로 다윗이 이제 도망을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고 오늘 전령들을 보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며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아멘. 오늘 사울이 뭡니까? 군사를 전령을 보냈습니다. 어디에요? 라마에 있는 선지학교에 다윗을 잡으려고 보냈는데 그곳에 가니까 막 성령이 임해가지고 사우, 사무엘이 막 말씀을 전하고 막 사람들이 성령 충만해서 예언하는 것을 볼 때 그들이 다윗을 잡으러 온 그 목적을 다 잊어버리고 그 사울의 군사들에게 전령들에게 성령이 임해서 그들도 예언을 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사울왕이 두 번째로 전령들, 세 번째도 전령을 보냈는데 그들이 다 그곳에서 성령의 은혜를 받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에 이제 사울이 직접 이제 다윗을 잡으려고 이제 라마나욧에 가게 되었습니다. 이십삼 절에 사울이 라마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 이 악한 이 사울, 다윗을 잡으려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이 사울 왕에게도 성령이 임하니까 예언을 하고 성령이 임재 가운데 들어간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라마나욧이라고 했을 때 라마네, 라마에 있는 선지학교 나욧이지만 이 라마나욧이 이 의미하는 바는 바로 성령이 임재하고 성령이 함께하고 성령의 역사가 있는 그 현장, 그 사람 바로 영적인 라마나욧이 되어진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저와 우리 성도님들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할렐루야, 성령이 붙잡아 주시는 그런 라마나욧의 삶으로 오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오늘 신앙생활은 어떤 신앙생활이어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 참된 복음으로 많은 영혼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런 성도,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예배가 있는 그런 성도, 그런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기도가 있는 성도, 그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운행하심이 있는 성도, 그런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은 바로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 우리의 생기가 되어 주실 때 우리는 영적인 활기를 얻게 되고 우리의 삶에 부흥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요, 오늘 에스겔 삼십칠 장의 말씀처럼 마른 뼈와 같은 마른 뼈 뭡니까? 다 사람이 죽은 겁니다. 다 뭡니까? 살이 다 썩어버리고 뼈밖에 안 남았지만 그 마른 뼈가 군대처럼 일어나는 그 환상, 에스겔 선지자에게 보여준 그런 역사가 바로 오늘 인생 가운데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운행하시면 오늘 회복이 되어지고, 할렐루야, 오늘 회복, 회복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님이 임하시면 오늘 그 사람이 뭡니까? 속사람이 변화되고 또 외형적인 삶이 변화되고 환경이 변화되고 또 때로는 재정의 부흥도 일어나게 되고 이런 역사가 인생 가운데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시편 백칠 편 구 절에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라마나욧의 이런 성령의 강력한 역사의 어떤 그런 것이 신약 성경에도 나오지요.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대할 때 정말 엄청난 역사 아닙니까? 오늘 사람을 잡으려고 하고 죽이려고 하고 그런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라마나욧에 들어가니까 성령이 임해서 오늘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고 성령 충만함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참. 오늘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무릇 지키만한 것보다 너의 마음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성령이 임하시면요, 오늘 우리의 마음이요, 오늘 참 답답한 마음, 우울한 마음, 그런 낙심된 마음, 부정적인 마음이 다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아들, 딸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향해, 하늘을 향해 하늘문이 열려지고 하늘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사람들은요, 오늘 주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땅의 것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곳에는 소망이 없고 낙심이 있고 절망이 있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아멘. 오늘 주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라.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오늘 이 시대, 오늘 잠자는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심령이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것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오늘 성령님을 사모하고 성령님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의지합니다. 성령에 임하소서. 나의 인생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성령님 임하여 주옵소서. 오늘 성령이 임하시면요, 오늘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의 마음이 뭡니까? 오늘 변화되어지는 겁니다. 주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사무엘상 오늘 십구 장에 오늘 이 라마나요스의 역사가, 이 동일한 성령의 역사가 신약 시대에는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이 라마나요스의 동일한 역사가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보니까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오늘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분부하시기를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믿었던 사도들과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모였고 그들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한 지 십 일째 되는 날 오순절날이 되었습니다. 그때 하늘문이 열려지고 그들에게 성령이 불같이 바람같이 생수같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천사 년도에 이제 전도사로 첫 사역을 했는데 삼월 달에 신학대학원에 입학해서 이제 오월 달에 울산의 장생포 교회에 이제 교육전도사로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교육전도사였지만 어, 그 교회 사택에 이제 살면서 이제 사역을 했는데 그때 아동부와 청년부를 맡았습니다. 청년부 이제 여름 수련회가 일박 이일로 있었습니다. 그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청년들과 함께 릴레이 금식 기도를 하고 이천사 년 칠월 십육일 저녁에 이제 수련회가 시작되었는데 어마어마한 성령의 역사가 임했습니다. 할렐루야. 청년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불을 받고 회개하고 또 방언의 은사를 체험하고 엄청난 그런 성령의 불을 받고 그들 인생 가운데 새로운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터닝 포인트의 그런 역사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성령님은 과연 어떤 분이십니까? 성령님은 바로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또 성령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지하시다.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하나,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자, 성령님은 전지하신 분이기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역사해 주십니다. 참, 오늘 성령님이 임하시면요, 때로는 이런 성령의 은사 가운데 이 예언의 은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 보니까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과 또 믿음과 또 병고침과 능력 행함과 예언함과 할렐루야, 또 어, 각종 방언 말함과 방언 통역의 은사, 할렐루야. 이게 보면 이제 어, 예언의 은사 이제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그런 일들이 있어지는 것이죠. 오늘 자 성령이 임하시면요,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할렐루야. 오늘 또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도 하나님 아버지, 어, 내가 앞으로 이런 일들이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기도하면 할렐루야, 우리 자신에 대한 일이나 또 우리 자녀들에 대한 일이나 뭐 또 가정에 대한 일이나 일터에 대한 일이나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감동을 이렇게 주실 때가 있잖아요. 감동을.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시면 이런 역사들이 있죠. 어, 제가 이제 부흥회 사역을 하면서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어떤 성도를 처음 대면하지만 성령이 임하셔서 이분이 또 앞으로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하나님께서도 알려주시고, 뭐 이런 일들이 다 성령의 어떤 전지하신 하나님의 전지하신 성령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세 번째, 성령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할 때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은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 배우고 참 로마의 시민권을 가졌고 세상적으로도 엄청나게 많이 그런 아주 학식이 높은 사람이었지만, 사도 바울이 전도할 때 내 말과 설득력 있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참, 아멘. 오늘 이 시대 뭡니까? 야, 내가 지혜 있다. 내가 능력 있다. 오늘 그런 사람 하나님 쓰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 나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주님 저를 붙잡아 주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오늘 변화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한 사람을 통해서, 한 사람을 통해서 성경에 보니까 아브라함 한 사람이 순종할 때 이스라엘 민족이 뭡니까? 선민이 되고 축복의 그런 민족이 되고, 오늘 아담 한 사람이 불순종하니까 모든 사람이 죄, 죄의 그늘에 오늘 지옥의 운명이 놓였지만, 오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오늘 그 예수를 믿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예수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오늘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사랑하는 귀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오늘 변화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성령님은 또 편재하신 하나님이시다. 무소부재하시는 것이죠. 시편 백삼십구 편 칠 절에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성령님은 언제나 어느 곳에나, 할렐루야, 오늘 그 하나님 성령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성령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 십삼 절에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심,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자, 또한 성령님은 세상이 보지도 알지도 못하는 진리의 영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믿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또한 성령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가르치시는 보혜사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 절에 십칠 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런 바로 성령님의 역사가 있는 것이죠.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고 전지하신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세상에 보지도 알지도 못하는 진리의 영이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가르치시는 보혜사가 바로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로 성령님이 함께하니까 오늘 다윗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축복의 인생이 열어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바로 오늘 우리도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오늘 늘 성령님을 사모하며 의지하며 성령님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의지합니다. 저에게 찾아오셔서 불같이 바람같이 생수같이 비둘같이 기름 부어주옵소서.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참, 오늘 성령님은요, 오늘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십니다. 어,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요, 고넬료라는 그런, 어, 로마의 백부장이 나옵니다. 로마의 부하를 백 명 둔 그런 로마의 아주, 어, 군대의 어떤, 어, 지도자입니다. 지도자. 이 고넬료에게 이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납니다. 이제, 어, 베드로가 이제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환상을 보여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것을 보게 되고 이제 베드로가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어, 베드로 사도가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의 가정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유의 주가 되시며 유대인들이 나무에 달아 죽인 그분을 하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살리셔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셨기에 그분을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이렇게 전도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고넬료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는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이 성령의 역사는요, 오늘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임하여 주십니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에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 할렐루야, 성령의 역사. 오늘 순종하는 자에게, 오늘 다윗은 뭡니까? 오늘 사울에게 잡혀서 그런 정말 고초를 겪어야 하는데 다윗이 라마나욧으로 피신 갔습니다. 도망갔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다윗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베드로도 순종하니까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이 이방인의 가정이 구원받게 되고, 오늘 다윗도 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의 역사로 오늘 지켜 보호해 주고, 오히려 다윗을 잡으려는 사람들이 성령의 은혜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결론적으로 성령님이 임하시면 어떤 우리 인생에 어떤 변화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거룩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됩니다. 거룩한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시면 죄 사함 받은 것에 대한 기쁨과 구원의 확신이 넘쳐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부어짐으로 하나님을 이전보다 더욱 사랑하게 되고 죄를 이기게 되며 마음이 새롭게 되어서 이전과는 다른 변화의 사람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룩한 새 사람이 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반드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여 주옵소서. 당신의 큰 능력을 성령이여 임하소서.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나 어제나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이 시간 내리어 주소서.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성령님께서 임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하는 모든 질병 병마는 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답답한 심령이 열려질지어다. 모든 인생의 고민과 오늘 답답함이 다 해결되어질지어다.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인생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 주님 앞에 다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령이 임하시면요 심령의 평안이 넘치고 할렐루야 어둠은 떠나가게 되고 새로운 빛의 역사 일어나 빛을 발하라. 오늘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여 임하소서. 기름 부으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성령님이 임하셔서 오늘 우리가 거룩한 그런 삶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님이 임하시면 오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오늘 예수의 증인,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 승리의 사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바로 성령이 역사하는 성령의 역사 라마나욧의 현장, 성령이 불같이 임하고 예언의 은사가 임하고 오늘 지켜 보호하는 그것이 바로 라마나욧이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의 심령이 또 가정이 삶의 터전이 우리 교회가 우리의 인생이 성령의 역사가 충만한 그런 라마나욧의 현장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인생이 참된 복음으로 많은 영혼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그런 삶이 되고 그런 교회가 되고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예배가 있는 그런 성도 교회가 되고 믿음의 기도가 있는 성도 교회가 되고 성령의 운행하심이 충만한 성도 그런 교회 라마나욧의 역사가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다윗은 사울을 피하여 라마나욧으로 피신 갔습니다. 오늘 사울이 군사들을 일 차, 이 차, 삼 차 보냈지만 성령이 임하셔서 그들도 성령의 충만함에 젖어들었습니다. 오늘 악한 왕 사울도 오늘 라마나욧에 갔는데 성령이 임하셔서 사울에게도 성령의 역사, 예언의 역사, 기름 부으심의 역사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온전한 라마나욧의 성령의 역사 충만한 그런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임하셔서 기름 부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로 홍해는 갈라지고 문제는 해결되고 오늘 성령의 권능의 기름 부으심에 충만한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